그 브랜드도 사실 뭐 광고를 막 한 것도 아닌데 막 찾아와가지고 가맹도 한다 그러고 되게 사업이 잘 됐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어, 승승장구해야 될 타이밍에 오히려 나락을 가셨다고.
아, 예, 맞아요. 그것도 경영 미숙인 건데 자만을 좀 해요.
예. 어, 어,
이거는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이게 한번 망해보지 않으면은 내가 <laughs> 건드리면은 된다. 그러니까 뭐 이렇게 착각을 할 때가 조심해야 되는데, 그러다가 저희가 창업박람회 한번 나갔거든요.
예,
이제 제가 어떤 사람을 만나요.
예,
워낙 이게 프랜차이즈도 잘 알고 또 브랜드도 많이 알고 해외에 진출한 브랜드도 얘기하니까 배울 게 많은 거예요.
음, 음. 어, 그 사람한테, 예,
맞아요. 사기꾼들한테 배울 게 많아. <laughs> 여튼 자, 어쨌든 그 얘기하다 보니까 재밌고 저를 또 막 알려주는 거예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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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그때 제가 또 삼국지나 이런 걸 많이 볼 때였는데, 어 진짜 이분이 나를 알려주는 정말 좋은 참모라는 생각이 막 들면서 그 당시에.
어, 어.
그죠. 그리고
그, 그분이 이제 그럼 추진했던 게 중국으로 추진을 한 거잖아요.
맞아요. 예, 저기 중국 오토쿠랑 홍콩 까오룬베이.
예, 예.
그래서
어, 아니, 근데 어느 정도 좀 진행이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저도 의심, 의구심이 되니까, 그러니까 그분도 데이터를 저한테 주겠다.
어, 어,
이거는 이게 실제로 중국에 소개가 된 적이 있어요. 찜치닭이.
어, 예.
영상을 제가 본 적도 있고, 그래서 이게 현지에서도 먹힐 거고, 현지에서도 한글로 찜치닭이라고 팔았어요.
음. 그거는 대표님이랑 연관 없이? 그냥,
맞아요. 그러니까 이 세계 냄비를 한 걸 가지고 찜치닭 한국에서 인기 있는 거다라고 해가지고 이 파는 데가 있, 그걸 저한테 보여줬어요.
예, 예, 예.
한번 자기의 매장이 까오룽베이에 이제 있다.
음.
거기서 한번 이 메뉴를 팔아보고 현지에 맞게끔 좀 팔아보고 제가 그 매출에 대해서 알려주겠다고 해가지고 뭐 한, 한 달 정도 해가지고 데이터가 왔는데 굉장히 잘 파는 거예요.
어,
그래서 저한테 이제 딱 보고를 하는데, 지금 뭐 한, 한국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확장성은 좋고, 중국이라는 데가 확장하면은 뭐 저한테 이러는 거예요.
와,
이쑤시개 팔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잖아요.
어,
중국에서 팔면은 비행기 타고 다닙니다. 이제 그런 얘기 계속 들으니까 이제 믿고 이제 진행을 하게 됐던 거죠.
음, 예, 네.
이제 거기부터가 이제 이 서막이 <laughs> 시작되는 거예요.
어, 아니, 근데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은데요?
그래서 그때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해서 우리 오이엠으로 소스를 만들었는데, 선택지가 우리가 보내냐 거기서 만드냐. 근데 그때 과감하게 거기서 만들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시설 이제 이런 게 현지에서 투자가 됐던 거죠.
네. 어, 음. 어, 뭐 대표님 돈일 수도 있고 대표님이 투자받은 돈일 수도 있고 대표님 돈으로 중국의 어떤 설비를 만들, 만들게 됐다는 거잖아요.
아, 아니요. 이제 제 돈으로 다 들어간 거죠. 맞아요.
어, 근데 뭔가 여기서부터 약간 분위기가 싸해지는데?
어, 예, 예, 그쵸, 그쵸. 근데, 근데 그거를 그때 제가 알았어야 되는데, 그때는 확실하고 믿고 이제는 잘 될 일만 남았고, 막 상상에 빠져 있는 거야.
네, 네. 어,
내가 국제로 역으로 해외에서 유명하면 한국으로 더 유명해지고, 그럼 내가 뭐 예를 들면 뭐 비비큐나 이런 대형의 <laughs> 뭐 그런 차세대로, 여튼 이제 거기서부터 이제 문제는 발생하는 거죠.
어, 음. 아, 거의 이제 국위선양하는 느낌으로. 예. 어, 어떻게 문제가 됐어요?
이게 이제 위임, 정권 위임으로 이제 진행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워낙
중국에 직접 가기가 좀 애매하니까.
그렇죠.
예.
근데 그 이제 부장님이라는 그분이 이제 현장에서 본인이 이렇게 하겠다, 인프라 있고, 이제 돈이 송금이 되잖아요.
어. 아, 예.
뭐 이렇게 입금을 좀 해줘라, 어디 뭐 계약을 한다, 뭐 이렇게 했는데 그때 계약서도 봤어야 되는데 그럼 보지도 않았어, 제가 그냥 되는 거죠.
음. 음. 송금은 이제 그 부장님이라는 사람한테 송금이 계속 됐던 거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백 퍼센트 믿었던 거네요?
예. 그냥 백, 이백 퍼센트.
오케이, 오케이.
예, 이백 퍼센트.
<laughs> 그러다가 어떤 시점부터 어, 이거 확실히 뭔가 잘못됐다.
좀, 좀 바보가, 예, 바, 바보 같죠.
네.
이게 개, 이게 진행이 되다가 연락을 처음엔 잘 하다가 연락이 좀 없는 거예요.
어. 음.
그래서 이제 궁금하니까 연락을 하죠.
음.
아니면 제가 연락해보라고 이렇게 지한테 시키거나.
음.
근데 그때마다 조금 피하는 것 같은데 바쁜가 보다 이렇게 넘어갔는데, 계속 이제 저한테 연락이 이제 오잖아요. 닿으면, 아, 대표님 요게 좀 진행해야 되는데 요, 요게 조금 더 필요하네. 계속 이런 식이었어요.
음.
그래서 아, 그, 근데 아, 중국이란 게 뭐 대표님이 뭐 모르시겠지만은 이쪽에는 예상하지 않은 그런 비용들이 있고요. 어, 그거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막 이런 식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분위기가 싸했는데 이게 한번 들어갔기 때문에 빼기 어려운 거예요.
어.
그러니까 저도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이게 맞지 않으면 지금 이미 들어간 돈들이 없어지는 거기 때문에 한쪽에서는 불안하지만 이게 맞다, 이게 맞다 이제 그러면서 이 차, 삼 차 막 타던 차도 막 해가면서 이제 몇 차에 하다가 남이 보면은 이거 완전 이상한 건데 그땐 저는 끝까지 아, 뭐 제가 소리 질러서 죄송합니다.
약간 보이스피싱 느낌인데요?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아, 아, 네. 음.
어? 막 이럴 정도로 좀 어리석었었죠.
아, 오히려 어르고 달래면서 진행을 하셨구나.
맞아요. 예.
예.
근데 뭐 주변에서는 야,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그럴 때마다 조용히 하라고.
음, 음.
제가 불안하니까 믿고 싶지 않은 심리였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그러다가 이제 결정적으로 그러면, 야, 이거 아니다라고 깨달았던 계기가 언제예요?
연락이 안 되고 사람을 어떻게든 해가지고 현장을 가서 했는데 이제 그런 게 전혀 일어나지 않고, 그러니까 뭐 그 다음엔 뭐 소송하고 뭐 고소하고, 근데 이런 일이 되게 많다 하더라고요.
어, 음. 아,
그리고 뭐 근데 또 중간에 기회가 많았어요.
아,
예를 들면 조언을 해주는 사람, 뭐 어떤 조짐들, 그런 거를 애써 외면을 하는 나의 모습이 막 오버랩되면서 너무 괴로운 거죠.
어, 음. 아, 그러면은 굉장히 힘든 시기였을 텐데, 지금 딛고 일어났으니까 이런 기업을 또 만드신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음, 맞아요. 그렇죠.
그 위기를 극복한 계기가 있을까요? 예,
아, 전 되게 운이 좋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이제 멍하게 하늘을 이렇게 바라보고 별이 한두 개가 보이는, 비행기인지 뭔지 보이는데, 그때 제가 오버랩된 게 예전에 제가 팔 평짜리 매장할 때 제가 일 주, 이 주는 손님이 아예 없어서 이런 의자인데 딱 두고 하늘을 딱 바라봤을 때 그때 하늘이랑 똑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어, 예, 어, 음,
더 없을 때였거든요.
음,
그때는 미래도 없었고 경험도 없었고 그 당시 마음은 설레임과 희망이 있었거든요.
어,
근데 지금 내가 다시 떨어졌기로서니 그때보다 나쁜 건 아니거든요.
음.
생각해 보니까. 근데 그때는 왜 희망찼고 지금은 왜 내가 극단적으로 힘들지? 이 생각이 들면서 그래도 사업을 펼쳤던 경험과 제 주변에 남아있는 동생들이랑 뭐 그래도 그런 인사이트들 이런 거 생겼잖아요.
음.
그럼 더 좋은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마음이 굉장히 편해지면서.
그러면 이제 마인드가 이제 리셋이 된 상태에서 그 다음에 만든 브랜드가 아, 찐꽁찐닭 요 브랜드 되게 잘 됐잖아요.
맞아요. 찐꽁찜닭이에요.
예.
포장 배달의 이제 시초가 되는 이제 브랜드인 거죠.
음. 여기 시점이 언제 오픈하신 거죠? 그러면은 어, 어, 코로나 터지기 전에 배달 전문으로 태어난 브랜드죠.
십팔 년도였나? 코로나 터지기 전이었어요. 맞아요. 마, 맞아요, 맞아요.
갑자기 근데 갑- 배달 전문으로 바꾸셨어요?
이거, 이것도 돈이 없잖아요. 코마켓 한 월세 뭐 삼십만 원짜리 <laughs> 이런 거에 내가 직접 공사를 해서 소자본으로 시작했는데 그때 이슈가 인건비 이슈가 있었어요.
아, 예. 네.
인건비가 많이 오를 타이밍이었거든요.
음,
추후에는 이제 일 인이 할 수 있는 샵이 좀 대두될 수 있겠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어차피 돈도 없었고 그러니까 그냥 그 돈으로 할 수 있는 조그만 매장을 이제 시작을 했던 게 그때 이제 만든 브랜드가 찐꽁찜닭이고, 그때 치킨대학교에서 하던 찜닭이랑 치킨 요 두 가지만 가져와서 하자 가져가기 때문에.
음, 음, 예. 근데 이게 잘못 섞으면은 되게 짬뽕처럼 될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런 위험이 항상 있어요.
예, 예, 어,
치킨대학교도 그랬고요. 근데 요거를 이 어휘나 슬로건 이런 걸 좀 잘 지어야 돼요.
어, 아, 어,
그리고 전문점은 일단 버려야 돼요. 그냥 재밌는 가게. 그러니까 전문점은 제가 어디에 못 이겨.
음,
전문점은 진짜 그런 안동찜닭 이런 거 제가 어떻게 이기겠어요.
음, 음,
치킨도 전문점은 뭐 제가 어떻게 이겨요. 근데 그런 니즈 말고 작은 틈새를 뾰족하게 가져가죠.
음. 그 찐꽁찜닭도 브랜드가 이제 백 개점이 금방 넘어갔잖아요.
맞아요. 그때는 코로나 시기도 좀 있었죠.
어, 예. 사실 코로나 시기여서 배달 전문점 매장들이 급성장한 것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표님께서 지금까지 프랜차이즈 하신 거 보면 대체적으로 백 호점 금방 다 넘어갔어요.
음, 그, 그렇긴 하죠.
예, 그게 비법이랄까?
예.
그런 게 있어요.
저는 지금 앞서 말씀드렸듯이 좀 장사를 그냥 프랜차이즈를 런칭한다는 개념보다 좀 재미있게 해서 이 대표님처럼 전수 창업 느낌인 것 같아요.
예. 음.
저는 내 기술 알려줄게.
예. 음.
어, 내가 계속 조금 서포트 해줄게. 이제 요런 느낌이고, 너무 회사 같은 느낌은 좀 내가 없지 않나?
아.
요런 생각 들고, 그리고 믹스 융합 계속 얘기하지만 그 니즈를 원하시는 분도 있거든요, 사실.
아, 그렇구나. 프랜차이즈 사업이랑 전세 창업이랑 약간 중간에 있는 그런 느낌도 있어요.
좀 저는 그렇게 스스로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음, 그럼 아마도 그 로열티라든가 마진 같은 걸 본사에서 많이 가져가시진 않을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요. 그런 구조는 아니에요.
오픈할 때도 많이 안 가져가실 것 같고.
맞아요. 예.
예.
지금 기획하고 있는 브랜드가 있어요.
어,
예, 뭐 뚝배기 떡볶이라고.
음,
요거는 좀 잘 만들어서 좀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게 있고, case by case.
아, 어, 뚝배기 떡볶이 근데 나가주세요. 되게 키워드 괜찮은데 이거 남들이 따르면 어때?
어, 어, 쉬.
<laughs> B 떡볶이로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가장 최근에 오픈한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예요?
지금 더 바른 전국밥 브랜드가 최근이고, 그 다음에 이제 냉면, 미슐 냉면이라고 해서 여름 타겟으로 또 쭉쭉쭉 나가고 있고, 더 바른 전국밥은 홀로도 많이 오픈을 하고 있고, 요번에 김포 뭐 트레이더스, 그리고 요번에 홈플러스도 지금 또 조율하고 있고, 푸드코트도 좀 들어가려고 하고 있고, 좀 그렇습니다.
예. 음, 네. 어, 네. 음, 예. 어. 아, 지금까지 제가 대표님하고 대화해 보니까 뭐 열정이 뭐 어마어마한데요.
아,
근데 이 열정의 원동력이 어, 과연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예. 재미인 것 같아요. 재미.
재미에서. 음,
예, 재미. 그러니까 사는 게 재미있어야 되고, 하나의 모험과 도전이라고 보면은 저는 매일매일이 즐겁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스트레스를 모험으로 받아들이냐, 위기로 받아들이냐.
음.
모험으로 받아들일 때 모든 것이 재밌다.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무슨 일을 하든 저는 그렇다고 봐요.
대표님의 어떤 열정이 요 카메라를 뚫고 나가서 구독자분들에게 전달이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옆에서 열정을 받으면서 들으니까 되게 좀 공감이 가거든요.
음.
근데 대표님의 이런 열정이라든가 사업 노하우 이런 것들을 응축해서 담아놓은 초심력이라는 책을 최근에 내셨잖아요.
아, 예, 예.
그, 어, 초심력이라는 책에 보시면 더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 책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어, 대표님의 다음 꿈이 궁금합니다.
저는 외식 토탈 솔루션 이 회사를 만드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고요.
음. 예.
그러려면 뭐 단순히 프랜차이즈 가맹 사업보다 이제 그분들의 니즈들이 있거든요. 본인이 영상도 만들고 싶을 수 있고, 또 자기 매장에 뭐 이렇게 음식 사진도 직접 찍고 싶은 또 개인 사장님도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 분들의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어떤 뭐 교육 아카데미, 그리고 이런 토탈 솔루션의 이런 기업, 요거를 만드는 게 다음 단계입니다.
음, 음, 음. 어, 지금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고 계신 상태인가요?
좀, 예, 지금 막 활성화되진 않지만은 몇몇의 뭐 점주님들이나 점주님이었다가 개인 사업 하고 하시는 분들도 이제 뭐 가맹 끝났다고 남이 아니고 이제 좀 그런 교육을 받고 싶다 그러면은 저희 이 가맹점을 종료하시고 요거 와서 들으세요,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예. 예. 음, 음. 네. 어, 그러면은 그런 서비스를 이용하고 싶은 저희 구독자분들이 있으면 어떻게 검색을 하면 되나요?
네이버에 엠브로 컴퍼니 치면은 저희 회사 홈페이지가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대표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다 안내를 상-, 상세하게 드리겠습니다.
어, 예. 예. 아. 아, 그러면은 오늘 진짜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유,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